할렐루야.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말씀 통해서 큰 은혜 받으시길 원합니다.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되어서 양식을 사러 온 형들과 만나게 되죠. 그리고 형들 중에 시므온을 볼모로 잡고 양식을 내어주고 이제 가나안 땅으로 돌려보냅니다. 그리고 가나안 땅에 가지고 온 양식들이 다 바닥이 나게 되었어요. 야곱은 다시 양식을 사러 형들을 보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못 간다고 하죠. 왜냐? 요셉이 막내 아들 베냐민을 데리고 와야 된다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하지만 야곱은 보내려고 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렇게 요셉을 보냈다가 요셉을 잃어버린 그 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내가 베냐민을 보냈다가 이 베냐민을 또 이집트에서 어떻게 끔찍한 사건으로 내가 잃게 될 수도 있다. 이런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베냐민을 보내려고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유다가 나서서 아버지를 설득합니다. 우리가 잘 같이 돌아오겠습니다. 베냐민을 보내주십시오. 양식을 가지고 베냐민도 함께 돌아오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베냐민과 함께 다시 양식을 사러 가게 돼요. 자, 이제 요셉 앞에 다시 선 형들. 형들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우리가 전장에서도 봤듯이 요셉에 대한 자신들의 잘못을 아직 잊지 않고 있는 상태입니다. 우리가 요셉에게 이렇게 했기 때문에 지금 이런 일을 당하는 거야. 사십이 장에서 그렇게 말하잖아요. 요셉 앞에 선 형들 한번 볼까요? 이렇게 말합니다. 십팔 절인데요. 그 사람들이 요셉의 집으로 인도되매 두려워하여 이르되 전번에 우리 자루에 들어있던 돈의 일로 우리가 끌려드는도다. 이는 우리를 억류하고 달려들어 우리를 잡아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빼앗으려 함이로다 하고, 굉장히 두려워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두려워하여 이렇게 말을 하죠. 우리를 끌어들여서 우리를 붙잡아서 우리를 노예로 삼고 우리의 나귀를 다 빼앗으려고 한다. 굉장한 억측이기도 한데요. 왜 이렇게까지 비약적으로 그들의 상상력이 어, 풍부해졌을까요? 자신들이 잘못을 했던 그 과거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타인에게 그렇게 요셉의 채색 옷을 빼앗고 요셉을 잡아서 구덩이에 넣고 그를 노예로 팔았던 그들의 과거가 있기 때문에, 전 이해가 있기 때문에 자신들도 그, 지금 그렇게 될 수도 있다라는 그 두려움에 사로잡힌 거예요. 죄를 저지르면 그 죄는 시간이 지난다고 해서 그냥 사라지지 않습니다.
죄는 내가 진정으로 회개하고 어떤 타인에 대한 죄를 지었다. 그 타인에게 진정으로 내가 회개하고 그 사람이 나를 용서해주는 그 과정이 없이 그냥 내가 가진 죄가 시간이 지난다고 사라지지 않아요. 그 죄는 여전히 내 안에 있습니다. 그리고 그 죄로 인한 두려움 또는 어떤 그 죄로 인한 내 삶에서 내가 반응하는 것들이 죄 짓기 전과는 달라져요. 내 안에 죄가 들어온다. 그 죄를 주님 앞에 내어놓고 보혈의 피로 덮어달라고 그렇게 회개하면서 나아가지 못하고 그 타인에게 용서를 구하지 않고 내가 그 죄를 가만히 가지고 있다. 그 죄는 여전히 내 안에서 내 삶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부정적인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하겠죠. 두려움과 또는 증오와 분노와 이런 부정적인 감정들을 죄로 인해서 우리가 경험하게 됩니다. 그래서 죄는 가만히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내가 오래전에 지었던 죄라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떠오르게 하신다면 그 죄를 회개하고 죄를 지었던 당사자에게 용서를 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가만히 가지고 있어서는 안 돼요. 언젠간 우리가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 그 죄는 고스란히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니 심판대 앞에서 두려워하기 전에 우리가 이 땅 가운데 살 때 내가 지은 죄들을 모조리 내어놓을 수가 있어야 돼요. 자, 그리고 이제 형들이 두려워하는 가운데 요셉이 이렇게 말하죠. 그가 이르되 너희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 하나님, 너희 아버지의 하나님이 재물을 너희 자루에 넣어 너희에게 주신 것이니라. 이렇게 말합니다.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당신이 믿는 하나님께서 재물을 주신 거예요. 자신이 넣었죠. 하지만 그 재물을 자신 것이라고 하지 않고 있죠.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요셉은 지금 자신이 누리는 것, 자신의 위치에 선 것, 이 모든 것을 하나님께 돌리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재물을 넣어주었지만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고 나는 그 재물을 당신에게 주었을 뿐입니다. 우리에게 이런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가진 재물 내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 것입니다. 우리의 재물은 이것은 나에게 맡겨주신 것이고 하나님께서 우리는 재물의 청지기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재물을 어떻게 사용하는가, 하나님께서 얼마나 원하시는 방향으로 재물을 사용하는가, 그것도 우리에게 중요한 자세예요. 자, 요셉은 이제 형들을 마주하면서 어떤 감정이었을까요? 삼십 절을 보니까 요셉이 아우를 사랑하는 마음이 북받쳐 급히 울 곳을 찾아 안방으로 들어가서 울고, 베냐민을 보니까 이 마음이 그런 겁니다. 그래서 혼자 몰래 방에 가서 울고 나왔어요. 베냐민에 대한 감정만이 좋았을까요? 어, 그렇진 않을 것입니다. 삼십사 절을 보면요.
어, 이렇게 말하죠. 맨 마지막 부분에 요셉, 그들이 마시며 요셉과 함께 즐거워하였더라. 내가 정말 미워하는 사람, 악감정이 드는 사람이랑 같이 있으면은 즐겁지가 않아요. 소화가 안 됩니다. 함께 있고 싶지 않습니다. 하지만 요셉은 그들과 함께 먹고 마시면서 즐거워하고 있어요. 화해를 하기 이전 오늘 상황인데요. 이미 요셉의 마음에는 형들에 대한 미움이 아니라 형들을 용서해줘야겠다라는 이 마음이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형들은 이제 용서를 구하기만 하면 되는 그런 환경이에요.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내가 용서를 구하지 못한 사람이 있다면, 내가 잘못하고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지 못하고 내가 지었던 그 죄들이 있다면, 감추어놨던 죄들이 있다면, 감추어놨던 부정적인 감정들과 또 마음들과 행동과 말들이 있다면 다 내어놓으시길 원합니다. 죄를 가지고는요, 정상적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 수가 없어요. 감정이 무너지게 돼 있고요. 죄를 가진 상태에서는 흔들리게 돼 있고요. 부정적인 생각들이 들어오기 마련입니다. 이 죄를 몽땅 주님의 보혈의 피로 씻고 용서를 구하고, 그렇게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길 원하고요. 또 나에게 잘못을 한 사람이 있다면 우리가 또 용서를 해줄 수 있는 그런 마음까지도 가지길 원해요. 용서는요, 타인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나를 위해서도 하는 거예요. 용서하지 못한 상태에 있다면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로 타인에 대한 미움과 어떤 증오와 분노 때문에 영적으로 흔들리게 됩니다. 영적으로 건강할 수가 없어요. 서로 사랑하라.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잖아요. 그렇게 새 계명, 우리가 받은 그 계명, 사랑의 계명을 지켜나갈 수 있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